네, 안녕하세요. 9월 10일 화요일 출애굽기 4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사명 주실 때 능력도 주시니 즉시 순종하라 라는 제목의 QT 시작하겠습니다. 말씀 여러분 읽어주시고요. 질문과 해설까지 읽으신 후에 다시 한번 말씀 읽어주시는데 시간 가능하시면 두 번, 세 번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영상은 잠시 일시정지하시고 읽으시면 됩니다. 네, 말씀 다 읽으셨으면 우리 말씀에 대해서 한번 더 좀 살펴볼게요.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거예요. 모세 80세 할아버지가 된 거죠. 80세 할아버지의 이제는 애굽의 왕자였을 때처럼 내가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라는 마음가짐이 아니라 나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마음이 돼버린 거예요. 모든 걸 다 내려놔 버린 거죠. 그러니까 모세의 마음이 완전히 비워져 버린 거예요. 완전히 텅텅 비워버린 거예요. 그 완전히 비워버린 모세의 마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그 안을 하나님으로 채우려고 하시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면서 그 안에 하나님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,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기, 믿음, 그걸로 채우시는 거죠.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이 명제를 심어주시기 위해 모세에게 기적을 보여주시는데요. 기적이 보여지는 건 두 가지예요. 뭐냐면 지팡이가 뱀이 되는 모습, 그리고 뱀이 지팡이가 되는 거, 이게 첫 번째고, 그리고 품속에 손을 넣었다가 뺐더니 손에 나병이 생기고 다시 넣었다 뺐더니 낫는, 그런 기적을 보여주시죠. 이거를 보여줘도 바로가 믿지 않는다면 그때는 이제 나일강의 물을 피로 바꾸신다. 이후로 10가지의 재앙들을 쭉 보여주시죠. 그러면 이걸 직접 체험한 사람들이라면 보통은 하나님께서 하시면 바로라고 하는 권력이 아무리 세도, 바로가 아무리 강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다 이길 수 있구나, 이렇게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데 아직까지 하나님으로 이 안이 채워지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여전히 모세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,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. 하나님 이렇게 능력 주셨지만 저는 못해요. 이런 거 잘 못해요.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바로에 대한 두려움이 더 컸던 거예요. 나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좌절감이 더 컸던 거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세를 동역자로 부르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권고하십니다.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성도를 부르실 때 하나님은 그냥 부르시는 게 아니고요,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라고 오늘 제목에 이야기를 하네요.
하나님께서 나를 동역자로 부르셨다면, 여러분 그걸 믿는다면 내 순종하는 삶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, 하나님께서 행하신다, 이런 믿음 가지고 순종하는 게 필요한 거죠. 여러분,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 살아갈 때요, 내가 할 수 없었던 일들, 내가 너무 어려워했던 것들, 그런 거 이제 고민하지 말고 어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도전해보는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. 특별히 교회에 대한, 여러분 우리 이 영상 보고 있는 여러 교회 다른 성도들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여러분 섬기시는 교회에 대한 그 마음 품으시고요. 또 그 교회를 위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시고요. 그 고민하고 또 기도한 그 결과에 여러분 온전히 순종해서 하나님 나를 동역자로 부르셨을 때 순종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. 네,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.